자, 마정원 시청자분들이 다크 잔다르크를 사용해달라고 하셔서 자, 다크 잔다르크로 하겠습니다. 자, 레디하세요? 스타트! 자, 마정원 4인전 시작합니다. 덤벼라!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두 번째 차례네요.
자, 일단은 초록 색깔이 선을 잡았습니다. 밍미죠. 무탈, 공방, 천짓, 호출.
더블 10,
자, 이렇게 끼고 있는 믹스고요.
더블 12,
야, 건장 터지지 말아라! 오케이. 자, 좋다. 이제 더블심 노려가지고 먹으면 되겠다. 아, 좋아. 야, 좋아. 건장 저기서만 안 터지면 돼. 나이씨! 아, 쉽게 먹나 싶었는데.
랜드마크 더블 8,
딱! 이 자식 빛가북 있단 말이야. 이런 애가 출발지에 있으면 안 되는데.
더블 6,
아, 저는 또 무탈이 안 터졌습니다. 아, 제 거 행템 보여드릴게요. 공방, 천짓, 렌마 248. 자, 이렇게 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랩자입니다. 레오나르도, 70천짓. 걸리면 작살 나는 거죠.
더블 6.
공방, 렌마 248, 무탈까지.
지역이 인수되었어요.
자, 스쿨드죠.
랜드마크
첫 턴 더블, 공방, 호출, 무탈.
10,
자, 일단 지금 랜드마크를 먹고 출발한 친구가 초록색과 노란색입니다. 신호등인가요?
6,
네, 인식님 들어가세요.
지역이 인수되었어요.
야, 노란 색깔 지금 랜드마크 못 먹었다.
9, 포춘 카드. My turn. 랜드마크 건설. 더블
자, 더블 8 좋다.
My turn.
야, 이 자식 빛가복 있냐? 아, 있네. 그러면 안 되고. 그럼 저 친구한테는 나대면 안 되고.
더블 12. 마법 기능을 선택하세요.
가자! 마녀의 탑! 아유, 관광지 말고. 아이.
My turn.
아, 먹어도 이 관광지를 먹냐. 이런.
더블 8.
아유, 씨.
My turn. 4.
그렇지.
마법 기능을 선택하세요.
야, 렘마 좀 먹자. 건장, 건장 터져라! 가자, 가자! 건장! 야야! 씨, 안 터졌네. 이러면 뒤에 있는 저기 믹스 미라주 초록 색깔이 노리는 수가 있습니다. 아, 먹히면 안 되는데요.
랜드마크
야, 랩자마저 랜드마크 추가했습니다. 출발지 걸었어요. 최악의 상황입니다.
더블 2
아하, 출발지에 블랙홀 깔리기 시작했어, 이제. 큰일 났다, 이제.
더블 12
아, 큰일 났어. 자, 이제 다들 얌전하게 3건은 안 하고 건물 2개씩만 올리고 있어요.
더블 12 11.
11. 야, 잠깐만. 왜, 뭐가 이렇게 불안하지, 이거? 다행이다. 강제이동 안 시키네. 다행이다. 강제이동 안 시켜서. 저는 저 시간의 탑으로 저를 날릴 줄 알았거든요.
My turn.
큰일 날 뻔했는데, 다행히도.
8.
아, 8. 아, 씨.
마법 기능을 선택하세요.
야, 강제이동을 먹을 수 있겠지?
마법 강제이동시킬 기능을 선택하세요.
그렇지! 먹었어! 먹었어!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야, 나도 랜드마크가 생겼다.
지역이 인수했어요.
좋았다!
랜드마크 건설.
좋아.
9.
자, 9.
포춘 카드.
마법 빗자루. 자, 스쿨드의 잘가북이 발동할까요? 안 터집니다! 자, 스쿨드의 잘가북. 응, 안 가북. 야, 스쿨드 저 녀석 독점놀이네.
지역이 인수되었어요.
어휴, 야, 야, 야. 어우, 야, 너 임마, 이 새끼 저거.
더블 8
더블 8. 아, 스쿨드를 공격하는 초록 색깔. 오호, 스쿨드 천사카드 찍히나요? 천사카드 찍힙니다! 야, 타격이 꽤 큰데요. 2천만원 대출 받았고요. 오호.
7.
7.
My turn.
자, 여기에서 일단 관광지로 어깨빵을 할 수가 있어요.
9.
푸시, 푸시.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아, 잠깐만.
방어 카드 사용.
안 찍혔어. 어휴, 씨. 다행이네. 자, 일단 랩자가 노란 색깔의 독점 자리를 잘 끊어주는 주고요.
지역이 인수되었어요. 랜드마크 블랙홀 발생.
여행지에다가 블랙홀을.
8.
8.
포춘 카드.
야! 야, 랩자 선견지명 오졌다. 어휴!
축복의 마법.
야, 노란 색깔 최 파산당합니다. 오호. 야, 어떻게 저길 갈 줄 알고.
더블 12
대박이구만. 카마스투라님 오랜만이고요. 어서오세요.
5.
My turn.
자, 가자.
9.
아이, 9 이런 개 같은 거.
My turn.
오! 그렇지. 자, 일단 먹어주자고, 랜드마크를. 자, 좋습니다. 이제 랜드마크 저도 2개가 됐고요. 아, 일단 녹색깔의 독점을 좀 막아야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속박 걸어! 천사 찢어! 자, 도면 안 터졌다. 기회다. 좋아요. 자, 랩자가 도면이 안 터졌죠?
더블. 12.
좋습니다. 야야, 믹스 저거 봐라. 저 녀석 또 저기 투동 노린다. 위험하다. 나도 저기, 자, 라인형 터지면 안 되지. 아하! 야, 쟤 좀 봐.
My turn.
막아야 돼.
랜드마크 9.
이거 무조건 막아야 돼. 자, 9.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블랙홀 발생.
자, 일단은 독점 자리 차단을 해줘야 됩니다. 저 친구 지금 독점 하려고 한 게 제 포착이 됐고요.
더블.
자, 랩자가 더블 10. 아, 휴가 나오셨구나. 어허. 아, 너무 오랜만에 또 반갑게 찾아주셔서 고맙습니다.
더블. 12. 3.
야, 랩자가 지금 1라인 독점 찬스를.
8.
8. 아, 왜 초록 색깔 왜 이렇게 저기 거슬리지, 저 녀석. 되게 거슬려, 지금.
지역이 인수되었어요. My turn. 랜드마크 건설. 7.
상당히 거슬립니다. 아이야, 에이씨. 개 같은 거 진짜, 강불발. 오, 자, 랩자가 초록을 공격했습니다. 자, 날리기 스킬 가나요? 날렸어요! 오호, 아프겠다. 야, 개 아프겠네.
7.
자, 천사카드 쓰나요? 찢깁니다. 70천 찢입니다. 오호, 박살이 나는구만.
My turn. 11.
11,
5.
5,
10.
자, 10.
My turn.
우리 또 카이조크님 109개. 아, 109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5.
자, 일단 먹어주자고.
이럴 수가. 지역을 인수했어요. 랜드마크
자, 좋습니다. 저 랜드마크 또 추가를 했어요.
8. 더블.
요호, 더블 12.
오호, 라인 이동. 야! 야, 도면이 터지네. 랩자 안 터졌으면 그냥 개 박살이 날 뻔했는데.
5.
저 녀석 투동 노리고 있구만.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바오쉼터 먹어야겠어, 내가. 막았어, 막았어. 좋았어, 좋았어.
이럴 수가.
나 지금 3건에 터져주는 건장. 호! 자, 일단 투독 자리를 잘 막았습니다.
랜드마크
아, 다행이고요.
12.
자, 일단은, 오, 대출받은 녀석이 다시 1등을 가져갔는데, 어허. 자, 다시 한번, 자, 반격을 하는 랩자. 아우, 게이득. 자, 좋아. 가만히 있다가 게이득 받네, 나는. 좋아요.
7.
나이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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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도면 터져서 살았고요. 어깨빵! Push, push, baby, 맘을 받아줘.
마법 기능을 선택하세요.
아이씨.
마법 강제이동 대상을 선택하세요.
어깨빵 안 되네. 야, 너 일로 와봐. 너 일단은, 어디로 가냐면은, 자, 잘 들어, 친구야. 그래, 거기 가. 죽어! 죽어! 죽어라! 일단 제가 설계하려는 건 저건 아니었어요. 밀치기로 도면 안 터지게 해서 죽이려고 했거든요. 근데 뭐, 이것 또한 나쁘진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나쁘지 않아요.
마법 기능을 선택하세요.
예언의 방 먹자. 쿠키하우스냐? 쿠키하우스.
더블 12.
더블 12.
축복의 마법. 3.
야, 저거 뺏기면 안 되는데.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랜드마크
에헤이, 손님, 야, 이제, 내 손님이란 말이야. 아하. 야, 저 손님 가로채네. 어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 어요요요. 도면 안 터졌어요. 야, 녹색깔 안 터집니다. 상태 메시지 주작 또 시작이네. 야, 지금 상황에서 아주 공감이 되는 한마디예요. 오호, 상태 메시지 오졌다.
6. 포춘
야.
공격형 재료를 선택하세요. 더블 12. My turn.
아, 강불발 진짜 미치게 안 터지네. 아, 야, 임마! 아이. 하, 강불발 진짜.
7. 원하는 지역을
야, 일단 랩자 저 80배 저땅 견제를 해야 되겠다, 이제. 어?
더블 10.
아, 6억이야?
7.
돈이 너무 많이 벌어졌다, 이거.
5.
개이득이고.
대박! My turn.
자, 더블 12! 때려!
더블 10.
일단 먹어줍시다.
2.
이길 수 있어요, 충분히.
마법. 지역을
자, 여기에서 push push baby 맘을 받아. 아이고. 가자. 설코기님께서 팬가입 감사드리고요.
8.
8.
My turn.
야, 80배 그 밀치기 한번 하면은 역전할 수 있다. 좋아.
더블.
대가리 박아!
대박! 9.
9. 야, 랩자도 지금 독점 찬스를 만드는구만. 자, 바로 견제하러 갑시다.
더블 12.
견제가 또 필요한 상황이죠.
My turn.
2!
5.
아, 5가 나옵니다. 2 대신에. 야, 랩자 더블이 두 번이면 저기 투독인데. 그렇지, 주사위 튀었다. 좋아. 아, 무탈 터졌네.
9.
그렇지! 좋아! 속박 걸어! 나이스! 도면 안 터졌어. 나이스. 나이스.
11.
개이득이죠.
원하는 지역을
자, 강불발 깨지에서 활용해줍니다. 자, 후반 가면 갈수록 강불발이 상당히 좋죠.
7.
자, 7. 오호! 호우호우호우. 저요, 저요! 응, 고마워. 안전장치, 게이드.
My turn.
자, 일단 어깨빵 밀쳐버립시다. 밀어보라!
8. 이럴 마법.
케이스! 에헤이.
더블 12.
자, 랩자가 또 더블 12. 강불발 진짜 삑사리 많이 납니다. 슈불발에 비해서 안정적인 게 없어요.
더블 12.
9
9. 혼자 다 던지네.
9
여러분들, 제가 투독할 수 있는데 봐주는 것처럼 보일지도 보입니다. 봐주는 게 아니에요.
더블 12
예, 오늘 랩자는 죽었습니다. 점수 그냥 한 200만 점 박살 내버립니다. 그냥. 예, 가만 안 놔둘 거예요.
마법 기능을 선택하세요.
야, 일단 마법광장 뺏어줘야 돼. 그렇지, 그렇지. 거기야! 됐어. 이제 랩자 투독자리 완전히 차단했습니다.
지역을
예, 좋아요. 자, 이제 밀치기로 큰 그림 그리면 되겠고요. 좋아.
더블 10
좋아. 큰 그림 그립시다. 80배 저 땅만 견제하면 돼.
6 My turn.
자, 더블 12. 아, 잠깐만.
6
6. 돼지 새끼.
성공.
꼬꼬대! 다.
성공. 고양이.
고양이 가자! 아야!
실패. 11
나이스! 걸려들었다!
대박.
좋아.
5
자, 일단 5가 나오면서 관광지 또 제가 먹었고요. 야, 80배 땅에 날아가면 직격탄데. 이거 위험하다. 오! 오, 다행이야. 살았어.
My turn. 6
자, 6 좋아요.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자, 좋아.
발생.
야, 슬슬, 자, 그림 그려간다. 좋아.
더블
슬슬 그림 그린다.
랜드마크 건설.
자, 랩자 불추 안 터졌다. 개이득이야.
9
9. 응!
9
9. 좋아요. 자, 계속해서 통행료 늘려줍시다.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My turn.
야, 어깨빵 각 나왔다. 더블 12 일단. 더블 12!
9
아, 9까비. 9 아깝고요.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블랙홀 발생.
자, 일단 계속해서 통행료 다 늘리고 있습니다. 큰 그림을 위한 첫 번째 단계죠.
6
6.
포춘 카드.
빗자루로 이동. 자, 여기에서 일단은.
더블 12
자, 더블 12 좋아. 자, 그 다음에 이제.
지역을 선택하세요. 발생. 더블
자, 다시 한번 더블 10. 야, 이거 인수하면 안 되지. 이거 인수하면 노잼이고. 자, 투독이잖아. 안 돼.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밀어준 다음에 10! 자, 밀어! 아이, 왜 밀어! 왜 밀지를 못해!
발생.
아, 뛰어갔는데 끝까지. 아하, 밀어버렸어야 됐는데 아깝네.
자, 괜찮습니다. 도면으로 배수 가져가면 돼요. 자, 오히려 좋아요. 야, 랩자 이제 죽었다. 야, 랩자 이제 죽었다. 밀어! 이제 끝났어! Push, push, baby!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호우, 호우, 쩔쩔쩔!
블랙홀 발생.
Nice shot! 찢어! 천사! 찢어!
Yes.
찢어! 으악! 이걸 찢지 못하냐? 설계 진짜 오졌는데.
7.
아, 이걸? 야야, 80배 위험하다! 바로 앞에 80배! 우와! 우와! 우와!
이럴 수가.
우와! 살았고, 살았어. 자, 이제 여기서 다시 밀어버릴게요. 자, 시간의 탑으로 밀어보라!
11.
Push, push, baby.
마법 기능을 선택하세요. 건설도시 대상을 선택하세요.
제발. 제발 운영자님 3. 제발 3. 그렇지! 도면 무시다! 받아라!
대박!
강불발, 씨! 정신 안 차려, 강불발! 니 때문에 지금 개새끼야, 임마. 아이씨. 강불발 미치게 하네, 이거.
11.
야, 이거 각인데. 아, 강불발이 또 이게 안 터지네, 이게.
My turn 발생.
강불발 안 터져.
7.
오잉? 오잉, 오잉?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야, 뭐냐? 랩자가 블랙홀 여기다 친 거 아니냐? 어떻게 된 거냐?
블랙홀 발생.
야, 나 블랙홀 밟았는데 왜 안 들어가냐? 뭐야? 뭐지, 이거? 뭐야, 이거?
4.
뭐야?
My turn.
예, 뭐, 알 수 없는 지금 상황이 벌어졌죠.
더블. 12. 포춘 카드. 랜드마크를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렘마 건설 해주고.
더블. 12. My turn.
자, 여기에서 이제 밀어보라!
6.
아, 아깝고.
마법 기능을 선택하세요.
공격 갑니다.
대상을 선택하세요.
대가리 막아!
8.
야, 도면 안 터지면 대박이야.
대박!
나이스! 노도면 전세역전 서리 첼러! 여러분들 이게 봐주는 겁니까? 예? 이게 봐주는 거냐고요. 예, 랩자라서 오히려 더 점수 깎으면 깎았지 절대 점 봐주지 않습니다. 예, 아까 봐준다고 했던 사람 어디 있어요? 절대 봐주는 게 아니에요. 예, 말 조심해 주시고. 투독을 안 먹었잖아요. 투독 안 먹고 점수 더 깎으려고 지금 하고 있는 짓거리인데, 예, 무슨 말씀하십니까?
아우, 야, 무인도에 집어넣네. 아이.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7.
자, 3턴 남았습니다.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블랙홀 발생.
3턴 동안 랩자 한번 대출 그냥 시원하게 받게 해야 되는데 무슨, 아, 방법이 없을라나?
더블 12.
방법이 없나? 방법이 좀 있어야 될 텐데.
더블 12.
어허, 랩자가 더블 12, 또, 자, 강제 이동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오호, 또 줘, 또 줘, 요요요요요,
이럴 수가.
케이스! 야, 또 역전 당한겨?
더블 8.
아, 또?
이럴 수가.
어허, 이씨. 어우. 야, 이씨. 안 돼, 이제 투독으로 그냥 끝내야 되겠는데? 지금 큰 그림 그릴 생각하지 말고. 자, 이제 7 노려서 그냥 끝내겠습니다.
8.
이제는 그냥 좀 끝내야 될 것 같고요. 어휴, 야, 무섭다, 이거.
3. 이럴 수가.
아, 안 되는데? 자, 그렇지, 더블이야. 좋아.
12.
야, 마지막으로 진짜 80배 밀치기 한번 믿고 한번 저기, 야, 한번 해보자. 밀어버리게 한번 저 조져버리자, 그냥. 자, 갑시다. 자, 저 준비됐어요.
12.
밀어! 밀어! 밀어!
마법 기술을
나이스! 소리를 질러!
마법 건설하고 싶은 지역을 선택하세요.
밀었어! 밀었어! 와, 개씨비득이네. 야, 이겼다.
10.
이겼어! 나의 승리다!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블랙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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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이겼다! 자, 1턴 남기고 랩자 점수 오지게 깎았습니다. 98,000! <laughs> 야, 아주 극적으로 이겼어요. 너무 재밌어.
점수 올려놔!
야, 좋았습니다. 랩자를 상대로 큰 그림 그리기 성공을 합니다. 10억 대박판이 터졌습니다. 아주 좋았어요. 야, 역시 진짜 다크 잔다르크가 재미용으론 짱이구만. 네, 아주 좋았어요. 자, 랩자와 부부싸움. 결과는 랩대의 아주 대승리죠. 좋습니다. 랩자 발가락, 발가락, 랩자 발가락. 자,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